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 치즈. 아, 이제 껐다 켜야 되는구나 이거. 이 거지 같은 게임 진짜. 아, 이제 됐네. 됐어? 음, 분위기가 점프킹이랑은 뭐 흡사하구만. 어? 이 과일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세이브 지정. 아, 이건 뭐 세이브를 지정해야 돼? 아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좀, 아, 이 점프 감각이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이- 아, 점프 감각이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점프 감각이, 아, 이게 부, 아, 이, 아, 조금 뭔가 약간 느낌이, 어, 이 세이, 세이브 됐네. 아, 뭔가 느낌이 약간 뭔, 뭔가 미묘하게, 미묘하게 다르다 이거. 어, 짜증나게. 오케이. 야, 이제 반 왔니? 여기서 때려, 여, 여기서 때려쳤다고? 지금 뭐 초반인데? 난 달라. 어, 금방 깰게. 금방 깨줄게. 기다려봐. 어차피 점프킹 비슷한 게임은 거기서 거기야. 미묘하게 달라 이거. 아, 이제 감각이 오고 있어. 감각이, 감각, 감각, 감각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감각, 감각, 감각. 샷. 뚝배기가 짱 어. 길이 왜 이래? 아, 길이 왜 이렇게 좁아 이거? 여기만 떨어지면 돼! 아, 풀점이 아니었어. 아이, 어, 어디까지 가? 개구락지까지 오고 지랄이야. 아니, 내가 점프킹을 그래도 고바베까지 깬 사람인데 여기서 막힌다고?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. 길은 열릴 것이야. 어! 오케이! 아이, 씨발, 길을 알아야지! 아, 저거다. 이거 이쪽으로 가는 거야. 싸스! 짜스! 그렇지! 오케이! 나이스. 왔다. 풀점이겠지? 아니야! 아니, 이거는 씨발 왜 풀점이 아니야! 아, 씨. 아, 잠깐만. 아우, 씨발, 똑같은 게임 하니까 똥 마려워. 나 똥 싸고 올래.
아, 배가, 아, 배가 요즘 너무 아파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? 아, 똥 싸고 온 사이에 감각 잃었으면 어떡해 이거. 배가 왜 아프고 지랄이야. 손에 물기가 없던데 씻었나요? 지금 손 씻는 게 중요합니까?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지금! 감각을 잃지 마. 집중해. 어, 넘어야 할 산이 얼마나 많은데 여기서부터 벌써 이러면 안 돼. 의외로 이 초반 구간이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. 다른 데는 좆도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렇다면 이것만 넘긴다면은 탄탄의 대로라는 건데. 풀점프 아니었어. 풀점인 척 아닌 척! 그렇지. 음, 아니야 아니야. 뭐 이 정도 가지고 어차피 한 번 왔던 길은 카피가 이미 내 대가리에 돼 있어. 금방금방 가지. 이 정도야. 그렇지. 요 정도야. 그렇지. 요 정도야. 그렇지. 이 정도야. 그렇지. 여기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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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구만. 바로 앞. 잠깐만, 여기서 그렇지. 여기까지는 이제 무난무난. 그렇지. 한번 왔던 길은 다시 이렇게 금방 오죠. 자, 아, 점프킹은 제가 당연히 그까이 거 뭐 대충 그냥 뛰. 아, 진짜 말 걸지 마! 말을 걸고 있어. 집중하는데. 초집중. 말 걸지 말라니까. 말 걸지 마. 잘 진짜 말. 말 걸지 말라니까. 왜 말 걸? 또, 또 누가 말 걸었어? 누구야? 어? 집중하고 있는데 지금 말 걸고 있어. 지금 누가 말 걸었어 또? 말 안 걸었다고? 왜 안 걸었어? 인방에서 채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? 왜 말을 안 걸어? 인방에 채팅이 얼마나 중요한데 말을 또 안 걸었어 그걸 또. 내가 봤을 때 저기 왼쪽에 두 개를 하나를 굳이 밟을 필요가 없어. 한 번에 넘어가는 방법이 있을 거야. 한 번에. 어떻게? 이렇게.
아! 빨 같은 게임 진짜 씨. 아, 여기까지 이제 무난무난하다고. 여기는 이제 무서울 게 없어. 왜? 나의 이 손끝 감각이 이미 엔지. 손끝에 안 씻었다고. 손끝 똥, 똥 싸고 똥 싸고 어? 손끝에 안 씻었다고. 이씨. 그렇지. 왔다 왔다 왔다. 그렇지. 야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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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많이. 이걸 씨발 어떻게 가라고. 아, 나 이 같이 만들었네 이거. 원래 저런 데는 풀점프가 국룰인데. 아, 풀점이 아니야 이거. 그래서 짜증나. 왔어 일단. 그렇지. 오케이. 여기 어디야? 아이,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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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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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. 어, 이거 한 번에 가는 거다. 그렇지. 어디까지 가세요? 한 번 살았네. 나의 감각을 믿어. 감각. 야, 이거 너무 게임 악랄하다. 나 일단 오늘은 여기서까지 할래. 아, 씨발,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이거. 아, 괜히 샀네. 삼천삼백 원 존나 아까워.